정류장. 이 버스 정류장을 찍으신 지 굉장히 오래됐는데 어, 드디어 정류장 시리즈가 사진전으로 발표를 합니다. 아, 저 뒤로 보이는 갯벌인가요? 저런 느낌. 원래 빨래가, 빨래가 있으면 사람이 산다, 이런 느낌이 굉장히 좋잖아요. 마찬가지로 버스가 서면 이곳은 아직 사람들이 오고 가고 만나는 장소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월이 흘러서 버스 정류소도 많이 바뀌었는데 다양하고요. 그 한국의 정류장들을 찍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보실 수도 있어요. 이 사진이 뭐 그렇게 대단한가? 나도 이 정도 찍는데? 당연히 찍습니다. 소나무나 백자나 뭐 누가 못 찍겠습니까? 더 잘 찍죠. 대가들보다 사진 다 잘 찍습니다. 요즘 사람들. 작가하고 대가들 차이를 사진이라고 보시면 그거 참 곤란합니다. 소나무를 누가 못 찍겠어요. 전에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이 스마트폰 군단을 씨씨티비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작가가. 왜? 미사일 날라오는 걸 작가가 어떻게 찍어? 빌딩이 넘어지는 걸 어떻게 찍어? 그 엄청난 순간을 기록하는 것은 스마트폰이죠. 아니면 카메라를 들고 있다가 관광 왔다가 찰칵 찍은 경우 말고는 작가가 그 자리에 있어야지 뭐. 그러니까 사진을 잘 찍었네 못 찍었네 이거는 사실은 작가에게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한 장 한 장으로 평가를 하면 그건 에스엔에스에 오늘의 사진 이런 거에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근데 한 장 순간 포착을 잘한 것이 아니라 꾸준히 자신의 테마를 가지고 철학을 가지고 의미를 가지고 사람들이 뭐라 하든 계속 찍어 나가는 것이 또 작가의 역량이고 기획을 만들어내는, 프로젝트를 만들어내는 그 힘이 작품을 만드는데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뭐 그렇다고 사진을 못 찍어서는 안 되겠죠.
아, 참 디자인도 여러 가지. 학교, 이 전라도인가요? 학교, 학야, 엄다. 아, 이런 이름도 참 예쁘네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내리고 또 이곳을 떠나고. 함평군 맞군요. 함평군. 참 많은 사연을 가진 나비와도 같은 버스 정류장입니다. 성기섭 작가님 작가 노트를 보면 정거장은 버스를 타고 하차하기 위한 하나의 장소이다. 그리고 일상에서 우리와 함께하며 특별한 의미가 부여된 장소이기도 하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어느 공간과 시간이 뇌리에 깊이 각인된다는 것은 누군가와 나와의 공감된 시간이 있었기에 가능하다. 그래서 정거장은 사람의 모든 감정이 녹아든 장소라고 생각했다. 만남과 이별, 출발과 도착. 어떻게 보면 인간의 삶과 매우 유사하다. 그 모습에 반해 카메라를 들었고 사 년 동안 정거장을 찍었다. 사람만이 피사체에 의미를 두는 것은 아닐 것이다. 또한 사람만이 다양한 표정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닐 것이다. 어찌 보면 정거장은 사람이 만든 사람이라는 생각이 든다. 이렇게 사 년 동안 꾸준히 저도 옆에서 뭐라고 많이 했고 사람들이 뭐라고 많이 했겠죠. 근데 이게 중요합니다. 사람들의 말을 안 듣는 것도 문제고 고집불통으로 아무도 공감을 안 하는데 계속 찍는 것도 문제고, 더 문제는 뭐냐면 사람들의 반응이 안 좋다고 해서 포기하고 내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바꾸고 이런 것이 더 문제겠죠. 그 어떤 대가 사진작가가 힘들고 고단하고 외롭지 않았을까요? 모두가 다 외로웠죠. 좋은 작가일수록 더 외로웠죠. 회화도 마찬가지고 화가들도 잘난 사람들은 늘 외로웠죠. 고통스러웠죠. 특히나 한국에서는 출신 학교나 인맥이 중요한 한국에서는, 협회가 중요한 한국에서는 훌륭한 작가로 인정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사진만 잘 찍어서는. 그래서 한국에서 망했는데 외국에서 성공해서 들어오면 또 그 사람 찬양하고 이런 <laughs> 상황이 굉장히 많았죠. 뭐 체육도 그렇고 문화가 다 그렇지만 사진도 역시 축구처럼 협회가 중요합니다. 출신 학교가 중요합니다. 근데 그 모든 것을 차치하고 내가 사람들에게 소개하고 싶은 메시지, 그리고 기록하고 싶은 순간들, 이런 것들을 동시대 사람들과 공유하는 것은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시간 앞에 모든 것이 하나 둘 사라져갈 때 가없는 꿈 놓지 못해 하염없이 길을 헤매고 있네. 내 마음과
두 분의 사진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눈이 그 한숨을 뒤로 한 채 울었었네. I'm feeling you from up on the hill. 베인 내 마음도 내 것이 아니니. And I hold on 'cause I hear song. 내 안에 모든 멜로디 그대 안에 더 맘 아픈 척했고.